안녕하세요. 틀림없는 한국사 김준창입니다. 고삼이 되어서 처음으로 평가원에서 출제한 유월 모의평가 눈앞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. 어, 모의평가 선생님 무려 유월 모의평가만 네 번 맞고 구월 모의평가도 네 번 맞고 수능도 네 번 맞네요. 총 열두 번이죠. 열두 번 동안 이 평가원에서 출제하는 그 문제를 수험생의 입장에서 풀어왔을 때 이 유월 모의평가가 우리에게 의미하는 바가 참 크다고 느꼈습니다. 어, 어떤 것이 있었냐면요. 어, 선생님이 유월 모의평가를 치기 전에 학교 다닐 때는 학교 선생님이 이 점수가 너희들의 수능 점수다 라고 하면서 겁줬고요. 그 다음에 기숙학원에 있을 때는 똑같아요. 이 점수가 너의 수능 점수다 라고 겁을 주더라고요. 근데 그거는 사실인 경우가 있는데 사실인 경우는 어떤 경우냐? 그대로 만약에 유월 모의평가 때 나의 점수가 전부 다 만점이다. 그대로 공부하면 되는데 근데 틀린 부분이 있을 거예요. 그러면 이 틀린 부분은 뭐다? 약점이라는 거거든요. 그 약점을 채우면은 성적이 올라가는데 약점 채우지 않고 그냥 이 점수만 보고 하, 하던 대로 그대로 하잖아요. 그러면은 그 점수가 그 점수가 맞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이 선생님이 많은 시험을 거치면서 느꼈던 바가 뭐가 있냐면은 지금 이제 이 영상을 볼 때쯤이면은 시험이 일주일 정도 남았을 겁니다. 어, 일주일 남았을 때 애석하게도 우리에게 좀 함정인 게 되게 많더라고요. 어떤 게 있냐면은 유월 육일이 마침 월요일인데 빨간 날이에요. 그래서 유월 일일은 또 지방선거 날이거든요. 또 빨간 날이네요. 그래서 유월 일일이 빨간 날, 그 다음에 유월 육일이 빨간 날. 그래서 많은 주변에 이제 지인들하고 그 다음에 학생들을 보니까 가족여행 갑니다. 뭐, 그 다음에 뭐 친구들은 놀러 간대요. 이러한 경우가 되게 많을 거예요. 그러면 나의 정신도 흔들립니다. 아, 딴 사람들은 놀러 간다는데 나 뭐야? 나도 갈까? 막 이렇게 생각이 들겠지만 그런 거를 개의치 말고 지금 해왔듯이 꾸준히 가야 된다는 것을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 티씨씨 영상을 찍어요. 그리고 또 이 모의평가를 볼 때 꼭 했으면 좋겠는 게 뭐냐면은 시험이 일주일 남았을 때는 한 번쯤은 우리가 그려봐야 됩니다. 어떤 것을 그려봐야 되느냐? 계획을 세워봐야 돼요. 진짜 의미 없다고 느낄 수 있겠지만 선생님이 이 처음에 이렇게 해보라는 것을 들었을 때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했는데 실제로 제가 이제 오랜 수험 생활을 하다 보니까 이게 도움이 되더라고요. 뭐가 있냐면은 각 과목마다 그 문제 푸는 전략을 다 세웠던 것 같아요.
예를 들면은 국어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이 조금 약했었으니까 아, 두 개 정도는 틀려도 괜찮겠다. 두 개는 찍어야지 라고 전략을 세웠었고요. 수학은 잘했으니까 수학은 그냥 뭐 간혹 가다가 하나 뭐 이거고, 영어 같은 경우에도 그냥 뭐 한 두 개 정도, 한두 개 정도 별표 치겠다. 이런 식으로 전략 세웠고, 좀 더 디테일한 것은요, 어, 막히는 부분이 나왔을 때 어떻게 할 것인지도 다 정했던 것 같아요. 예를 들면 찍는 것도 어떻게 찍는지도 정했었고요. 그 다음에 문제 풀 때 순서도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국어 같은 경우에는 독서 질문을 먼저 풀 건지, 문학 질문을 먼저 풀 건지, 시를 먼저 풀 건지, 소설을 먼저 풀 건지 이런 것들도 정했던 것 같아요. 어, 영어도 마찬가지로 뭐 빈칸을 먼저 풀 건지 뭐 할 건지 다 정했었고, 수학도 주관식을 먼저 풀 건지 이걸 먼저 풀 건지 정했고, 어쨌든 시험이라는 환경 가면은 여러분들이 이 모의평가, 유월 모의평가에 생각보다 많은 부담을 느끼고 생각보다 많이 긴장을 하고 있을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막상 시험장에 들어갔을 때 하나에 있어가지고 변수가 발생한다. 변수라는 것은 내가 평상시에 정말 잘 하던 과목에서 발생한다. 그러면 멘탈이 무너진다는 거예요. 예를 들어 보면은 나는 항상 뭐 영어는 이 등급이 나왔어. 아니면 영어는 일 등급이 나왔어. 그래서 영어는 나의 주력 과목이야. 국어가 나의 주력 과목이야. 이렇게 생각했는데 갑자기 너무 어려운 문제가 나온 거예요. 국어 너무 어렵네. 멘붕 와버려요. 뒤에 거 다 망가지겠죠. 마찬가지로 나의 주력 과목이 막 영어였어요. 영어가 갑자기 어렵다? 멘붕 옵니다. 그래서 어, 머릿속에 일주일 남았을 때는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는데 모든 경우의 수를 한번 예상을 해봐야 돼요. 변수들을. 그래서 문제가 어려울 경우에는 몇 개 정도를 찍을 것인지, 어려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뭐 다른 과목 뭐 같은 경우에는 뭐 예를 들어서 영어에서 듣기를 하는데 내가 잘 못 들었다. 멘탈 무너집니다. 진짜 이거 무너져요. 여러분들 그냥 뭐 모의평가니까 괜찮겠지라고 생각 들죠. 막상 가봐요. 얼굴 하얘지고 손발 갑자기 진짜 차가워지면서 막 난리 날 거예요. 그러할 수도 있다라는 것도 우리가 인지를 하고 가야 됩니다. 그래야지 안정적으로 시험에 다 응시해가지고 전체적인 큰 그림이 잘 나와요. 지금까지 열심히 공부한 거 참 아깝잖아요. 그래서 지금부터 시뮬레이션을 돌리면서 변수를 고려하고 그 다음에 나의 계획을 세우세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? 내가 잘할 수 있다고 믿으면서 내가 이 모의평가를 성공리에 마치고 훗날 수능까지 성공리에 맞춰서 원하는 목표 대학에 갈 수 있다는 믿음을 자꾸 되새기는 거. 이것이 가장 중요하겠네요.
어, 시험이 일주일 정도 남았을 텐데 연휴가 끼어 있어가지고 되게 혼란스럽고 주변 친구 중에서는 유월 모의평가 던진 친구들 있어가지고 막 놀러 간다고 난리일 겁니다. 여러분들은 절대 동요하지 말고 훗날 원하는 목표 대학 가셔가지고 더욱더 행복한 삶을 보내면 되겠습니다. 시험 준비 잘 하시고요. 저는 유월 모의고사가 끝나고 수능 파이널 강좌에서 찾아뵙거나 아니면은 해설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반드시 원하는 목표 이룰 수 있습니다. 늘 그랬듯이 여러분들은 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의 가능성을 믿으세요. 지금까지 틀림없는 한국사 김준창이었습니다.